이 제품은 랄랄라 사운드 벽보 10 세계지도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키움 편집부에서 제작하였으며 2018년 1월에 출시되었습니다. 크기는 5225 곱하기 760mm로 한쪽 면에 세계지도가 인쇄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매우 매력적입니다. 이 벽보는 아이들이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각 나라의 특징이 간단한 그림과 글로 표현되어 있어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코팅이 잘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눈높이에 맞춰 쉽게 붙이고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아이의 교육을 위해 적합한 이 제품은 집이나 유치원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며 흥미롭게 학습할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렉스데코 세계지도 엔틱한글 원단입니다. 이 제품은 150x 95cm의 사이즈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세계 각국의 지도가 앤틱한 느낌으로 표현되어 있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특히 한글로 표기된 나라와 대륙명이 있어 한국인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옵니다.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이나 교육용으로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멋진 공간을 연출해보세요. 가베가족 몬테소리플러스 마그넷 세계지도 퍼즐 KS 사이즈 4220은 3세 이상의 어린이를 위한 교육적인 놀이 아이템입니다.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매력적이며 세계 지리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합니다. 이 퍼즐은 KC 인증을 받았으며 안전성 또한 보장됩니다. 제조사는 주식회사 가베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습니다. 퍼즐을 통해 아이들은 즐겁게 배우면 공간 인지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제품 이상 시 공정거래 기준에 따른 보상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